경상남도의회는 지난 12일 경남도 내 주요 기관장들을 의회로 초청, 의정 현황을 설명하고 제12대 도의회를 되돌아보며 다양한 의견을 듣기 위한 간담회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이날 간담회에는 도내 행정, 사법, 언론, 대학 및 경제계를 대표하는 도내 기관장 11명이 자리를 함께했습니다. 이 시간을 통해 초대의회 개원 이후 경남도의회가 걸어온 길을 돌아보고 제12대 도의회 의정활동의 주요 성과를 공유하며 앞으로 지방자치 발전을 위해 도의회와 도내 주요 기관 간의 상호 협력 방안을 논의하는 뜻깊은 시간을 가졌습니다. 김진부 의장은 민의를 대변하는 도민의 대의기관으로 도민의 뜻과 의견을 듣기 위해 항상 문을 열어놓겠다고 전했습니다. 항상 도민 여러분의 의견에 귀 기울이는 경상남도의회가 되겠습니다.